자. 아, 그리고 승민이는 시험 한 번도 못 이겨내면 쌤 수능 보지 말라 그래, 보통. 봐도 안 되니까. 거의 예상에 벗어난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전문대를 갈 수 있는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이 <laughs> 그 수시 때 쓰는 거거든? 그 뒤에는 정신 망친 애들이 몰려가지고 좀 경쟁이 있어가지고. 네, 공부하고 싶으면 지금부터 해. 그때 가는 전문대는 현재 상태를 유지했을 때 그때 가는 전문대는 좀 미달인 데가 많을 거야. 학년 인구가 줄어가지고. 내 아들이면 안 보내, 그냥. 가서 일하라 그래, 그냥. 내 아들이 진짜 그러면은 나는 그냥 일단은 집을 하나 얻어주고, 눈 밖에 좀 이렇게 내보내지 않을까. 혼자 살아라, 그냥.
아, 저 정승제 거 봤어요.
응? 응. 자식이니까 집 정도는 얻어주겠는데. <laughs> 인생은 알아서 살아라. 그러지 않을까. 그럼 다 비슷한 코스를 밟아. 다 비슷해. 인생의 쓴맛을 좀. 근데 이 사회는 써도 다시 못 돌아옵니다. <laughs> 쓰면 뱉으면 되잖아, 학생 때는. 그렇잖아. 그땐 쓴 거 삼켜야 돼. 그게 차이점이야. 절대 못 뱉습니다. 자, 일단 지수는 A를 곱한 했어. 자, 그럼 거기 참고사항에 보면은 제목이 좀 중요해, 다. 지수가 자연수일 때 지수 법칙. 자, 이거랑 어디를 보냐? 7쪽의 맨 밑에를 한번 봐봐. 자, 6쪽에 나온 그 참고사항이랑 7쪽에 나온 그 참고사항 위에 지수 법칙. 좀 뭔가 이상한 거 좀 못 느끼겠니, 혹시? 잘 봐봐. 다시. 6쪽에 있는 그 참고사항의 지수 법칙 있지? 얘도 지수 법칙이지. 그리고 3번 지수의 확장에 4번, 5번도 제목이 뭐야? 얘도 지수 법칙이지. 내용도 어때? 거의? 거의야, 거의. 다 똑같진 않은데? 뭐, 거의 똑같지? 좀 이상하지 않아, 개념이? 이상함이 느껴지니? 응. 그러면은, 이게 왜 이런가 당연히 설명해 주겠지? 근데 아무것도 안 적혀 있으면은 그게 문제인 거야. 그게 문제인 거야. 그럼 너네 혼자 찾아야 되는데 안 찾잖아. 안 찾잖아. 그거 더 큰 문제지. 이제 평생 모르는 거지, 그러면은. 자, 일단은 지수법칙. 체크는 하고 가야 돼. 지수법칙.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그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왜 A의 mn제곱입니까? 주성이 왜 그러냐?
예,
뭐야. 쏘리. 자, 왜 A의 m 플러스 n제곱인가?
어차피 제곱이기 때문에 그냥.
뭐가? 주어가 빠졌네. 제곱은 두 번 곱한다는 뜻인데.
아, A M 제곱 곱하기 A니까 M이랑 N 더한 값이 같아서.
그냥 이거 읽은 거잖아. 그래서 이 뜻으로 들어가면 돼. 설명할 때. 쉬워. A를 몇 번 곱했고?
N번.
여기 A를 n번 곱했으니까 합쳐서 몇 번?
N번. M
M 플러스 n번 이렇게 읽을 수 있으면 돼. 오케이? 자, 2번은 A n번 곱한 다음에 또 n번 곱했지. 자, 구구단 괜찮지? 3 곱하기 7은 21이잖아. 왜? 3을 7번 더해서. 자, 그럼 여기 A를 n번 곱한 거를 총 n번 또 곱하게 되면은 식을, 그럼 이렇게 써도 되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A의 m제곱을 총 n번 곱하게 되잖아. 그럼 n번씩 n번 곱한 거잖아. 그래서 n 곱하기 n이야. 3 곱하기 7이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면은 되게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3번 AB를 n번 곱한 거는 A의 n제곱, B의 n제곱과 같다. 아, 요거는 생각보다 못 쓰거든, 애들이. 거꾸로 가는 걸 많이 못 써. A의 n제곱, B의 n제곱에서 AB n제곱 바꿀 생각을 잘 안 하더라고. 따라서 3번은 좀 보충 설명 필요합니다. 3번은 좀 이따 할게, 오늘 4번. 3, 4번은 둘 다 똑같습니다. 곱하기나 나누기나 성질은 똑같고, 여기서 최고 중요한 게, 요건 좀 써놓고 갈게. 이따가도 설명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최고 중요한 게 요 5번입니다. 얘를 왜 세 개로 나눠야 될까? 나눗셈 했을 때. 자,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문자는 아직. 예시 좀 볼게. A 5제곱 나누기 A 세제곱은? 자, 요거 A제곱, 요거는, 요거는.
5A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그거 설명이 좀 필요해. 지수의 뜻이 A를 곱한 했었잖아? 그럼 A의 마이너스 2제곱은 무슨 뜻이야?
두 번 더 곱했다.
아, 그건 A의 제곱이잖아. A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며.
두 번 곱하면 A가 나온다?
A에서 2 뺀 값의 제곱.
아,
그건 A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
역수.
<laughs> 그 말 그대로. A에서 2 뺀 다음에 제곱하면은.
역수.
너 역수 어떻게 알아?
저 예습했어요.
아, <laughs> 어쩐지. 왜 마이너스 2제곱을 하나. 아, 근데 여기는 이렇게 써야 돼. 왜 그럴까?
분수가 이렇게.
아니야. 제목에 나와 있잖아. 제목 뜻 안 볼 거야? 제목에 답이 나와 있잖아. 왜 이렇게 써야 돼? <laughs> 아니, 거기 참고해가지고 옆에 이름 뭐야? 지수가 자연수일 때 지수 법칙이네. 근데 지금 열심히 지수에다 마이너스 2라고 예습했다고 쓰면은 이게 맞아?
아니요.
어, 아니지. 자, 그래서 이거 세 개로 나눠지는 이유를 대답하기가 힘들어져, 이제. 어? 오케이. 자, <laughs> 이제 좀 이해가 될 거야. 이 나누기가 뭐냐면은 분수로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A 5제곱분의 A 세제곱이지. 약분하면 A 제곱분의 1 되잖아. 아, 이 정도 괜찮나? 이 정도 괜찮아? 네, 오늘 수업 엄청 중요하다. <laughs> 엄청 중요해, 엄청. 이게 애들이 좀 풀어지는 시기야, 이때가. 너네 중3 이맘때쯤도 그렇고, 고1 이때쯤에도 그렇고, 아, 고2는 좀 달라, 그래도. 야, 이제 고3이니까 고2는 좀 달라. 근데 나머지 학년은 이맘때쯤 좀 많이 풀어지는 때입니다. 그래서 이 지수가 처음 부분이 돼야 되거든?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이제 문제 풀 때는 계속 비슷한 패턴으로 풀 거 아니야? 그 패턴을 외우려고 그래. 뜻 아무것도 몰라. 자, F1을 읽을 줄은 아는데, F1을 읽을 줄 아는데 뜻은 몰라. 아이, 우리도,
진짜 그 A A 분의 A 그거 왜 A 제곱분의 1을
요거 약분이라는 거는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숫자가 곱해져 있으면은 약분이 되는 거거든? 근데 위에 거는 A를 3번 곱하고 밑에는 A를 5번 곱했지. 그래서 3번씩 똑같이 곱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A 제곱분의 1. 자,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나누기 계산할 때 원래 어떻게 하면 된다? 분수로 바꿔서 계산하면 돼, 그냥. 똑같이 곱해진 거 지워주고. 자, 쌤이 한번 체크해줄게. 승민이 F1 뜻이 뭐야?
1 대입한 거인데.
1 대입한 거?
F 함수 1 대입.
함수에 1을 대입했어?
양이.
F 함수에 1을 대입. 함수는 요런 걸 함수라고 하지 않아? 뭐 이런 거?
1 대입한 거 아니에요?
어디에?
X에?
그럼 이게 x에 1을 대입했다는 뜻이야, 그냥?
네.
그럼 fx는 뭐야?
F가 X일 때 저 식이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그냥 이걸 읽은 거 아니야, 그냥? 이거 전체를 함수라고 해. 이 식 전체를 함수라고 합니다. F1은 정확히 해줄게. X가 1일 때 Y 값을 뜻해. Y가 대답이 안 나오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저기 내가 이렇게 시금치 이렇게 써가지고 외국인한테 이거 시금치라고 읽어요 해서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외국인이 뭐라 그래? 읽어보세요 하면 뭐라 그래? 시금치. 자, 이 사람 시금치가 뭔지 알아 몰라? 몰라. 몰라. 그냥 읽은 거야. 뭐 다릅니까? 달라? 읽을 줄 안다고 아는 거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래서 이거를 이번 방학 때 해두면 그래도 너네 아직 기회가 있어. 좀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마지막. 편하게. 뭐 나중에 고생하면 되긴 해. 근데 고생 거의 안 해. 요즘 애들 고생하려고 안 해, 잘. 차라리 힘들고 아프고 말지. 고생은 잘 안 하려고 하더라고. 뭐 아픈 건 잘 견디는지. <laughs> 자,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하면 쉬워져. 아니, F1 여태까지 몇 번이나 봤어? 거의 뭐 무한대지, 무한대. 그치? 근데 읽을 줄 아니까 아는 것처럼 느껴지잖아. 실제로는 잘 대답을 못 하더라고, 이것도. 자, 내가 만약에 약분 언제 되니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니? 방금 설명했는데. 자, 좀 더 물어볼까? <laughs> 좀 더 물어볼 테니까 뜻을 잘 들어봐. 이게 지수가 일정 패턴이 있어서 그걸 외우면은 좀 풀리거든? 시간 지나면 다시 안 풀려. 그게 문제야. 근데 생각보다 그게 오래 안 가. 그러면 단원이 되게 특이해, 이번 시험 범위가. 지수, 로그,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야. 지수, 로그 몇 단원 지금? 지수, 로그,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중간고사 범위. 지수, 로그가 4개네. 그치? 로그함수 가면, 뭐 지수함수 가면 지수 개념 나오겠냐, 안 나오겠냐? 그럼 가면은 복습이거든? 근데 대부분이 복습이 아니야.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심지어 더 위험한 거, 읽을 줄 알아, 이제. 그러니까 외국인이 시금치 읽듯이 읽을 줄 알아, 이제. 그러니까 다 안다고 생각해. 그럼 내가 꼬치꼬치 물어줘. 여긴 왜 이거니? 여긴 뭐야? 하면 다 대답을 잘 못해. 공부 잘하는 애들은 당연히 대답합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너네 수학 문제 풀 때 개념부터 자꾸 보라고 하는데 문제부터 풀잖아. 아직 모르는데 왜 자꾸 문제부터 푸는 거야. 개념 뜻, 강의, 인강도 보라고 하지. 야, 근데 수학 중독 유료됐더라?
네?
유료됐더라, 수학 중독.
진짜요?
네?
응. 뭐 안 찾아봤어? 유료인 것 같던데?
아니.
아니야?
뭐 유료인 것 같은데? 무슨, 뭐, 구독을 해야 볼 수 있다고.
아, 그거 구독자 시스템.
네, 그
구독자들.
그게 유료 아니야?
유료인 영상이 따로 있는데.
네.
아, 그냥 구독을 누르면 볼 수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돈을 내면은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무슨 멤버십 같은 게 있어요.
아, 그래? 아. 아니, 썸네일 좀 그럼 잘 만들어 놓지. 무료로 해도 잘 안 누를 것 같은데. <laughs> 책 읽어야 돼. 그래서, 아, 수학준호 진짜 실력은 확실해. 실력은 확실한데. 그분도 이제 마케팅 좀 책을 읽어야 좀 더 크게 성공하지 않을까. 야, 영상 3,400개를 올리셨더라고. 근데 구독자 20만밖에 안 되는 거잖아. 야, 3,400개면, 누구는 저기 막 구독자 100만인데 영상 들어가면 한 100개밖에 없어. 무슨 차이가 있겠냐. 수학 중독이 더 알차, 3,400개인데. 누가 봐도. 마케팅 공부해라, 나중에. 다르다. 다른 세상이야. 자, 그러니까 오늘 배우는 수업은 뭐에 좀 집중해라? 숫자를 내가 2라고 쓰면은, 아, 2다 이렇게 보지 말고, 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그걸 좀 봐라 그거야. 이렇게 설명을 해줄 테니까. 관심이 없으면 계속 얘기해도, 야, 내가 F1 써놓고 X가 1일 때 Y 값이라고 몇 번 얘기했을까? 아이, 봐봐. 관심이 없으면 있잖아. 계속 얘기해도 이렇게 흘러나간다니까. 원래 사람이 정보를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야. 자, 조금 더 하겠습니다. 이거. 그러면은 요 범위부터 봐야 돼. 어떤 경우야? 이 세 가지 중에 여기 첫 번째 경우지. 이때는 그냥 지수끼리 빼주면 된다. <clears throat> M과 N이 같다는 어떤 의미입니까? 어떤 의미야? 여기 있잖아. 똑같은 걸로 나눠줬다. 얼마? 자기 자신 나눴다 이런 뜻이야. 뜻이 생기잖아. M보다 N이 커. 문제가 있어 이러면. 얘처럼 계산하고 싶은데 문제 발생. 왜? 지수가 자연수야. 왜 지수가 마이너스인 거는 A를 마이너스 두 번 곱했다는 뜻이야? 말이 안 되잖아. 마이너스 두 번이 어디 있어. 그쵸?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지수 자리에는 양수밖에 못 쓴단 말이야. 자연수. 그래서 이런 분수 형태를 봤더니 아, 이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줘야 돼. 그리고 분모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나누는 숫자가 더 커지니까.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밖에 없다. 오케이? 지수가 자연수일 때는. 자, 그 다음, 어디 보자. 아, 여기 노트가 좀 별로네. 노트가 좀 별로야. 아까 노트 뭔지 알지? 그 옆에 노트라고 써진 거. 좀, 앞에 개념은 되게 깔끔하게 잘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이 좀 별로야. 주석이.
자, 거듭 제곱근으로 가겠습니다. 거듭 제곱근. 제목이 먼저입니다, 항상. 거듭 제곱은 뜻했잖아. 거듭 제곱 근은 의미가 뭘까? 근. 뿌리 근자야. 자, 조금 더 힌트 줄게. 이 나무에서 뿌리는 처음을 뜻하나 나중을 뜻하나?
처음.
처음. 이전을 뜻하나 이후를 뜻하나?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하기 이전으로 쓰입니다.
제곱되기.
거듭 제곱하기 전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해볼 건데, 일단 그림으로 먼저, 거기는, 요거는 그 문장보다는 그림이 좀 더 좋아. 그림이 좀 더 좋아. 자, 어떤 수를 n 제곱한다고 하겠습니다. 무슨 뜻? n번? N번 곱해준 숫자를 뭐 네모의 n제곱이라고 해, 그냥. 다시 원래대로 돌리는 거를 뭐라고 하겠다? 뭐라고 할까? N제곱, 근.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너네 키보드에서 뒤로 가기. 그거의 뜻이 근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2의 제곱근이 얼마야? 중학교 개념, 이거는. 풀마 루트 2. 그러니까 제곱되기 이전으로 돌리는 거야. 아, 좀 쉬운 걸로 해줘. 4의 제곱근 얼마겠냐, 그럼? 풀마 2지, 풀마 2. 제곱하기 전에 숫자를 찾는 거야. 이전. 뜻 어렵냐? 쉽지. 이게 중요하지. 이거 하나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 말이 어렵게 나와 있잖아. 그럼 그 문장 다 외우는 게 힘들거든. 자, 그 다음 조금 더 갑니다. 여긴 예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옆에 빈칸 많지? 아, 빈칸 많은 건 좋네. 예시를 좀 많이 써두면 좋아. 자, 16의 4제곱근. 얼마입니까? 뜻부터 생각해, 뜻. 4제곱근 이렇게 한글 읽지 말고 뜻부터 생각해, 뜻. 그럼 돼. 얼마예요, 얼마? 풀마? 아, 그거는 제곱근이야. 4제곱은 4번 곱했다는 뜻이잖아. 뭐를 4번 곱해야 16이 나와? 어? 4 4번 곱하면은 저기 256 나오지? 예, 그래. 풀마 2. 외우.